참 놀라웠습니다. 원숭이 가족도 살고 더불어 사람도 사는 바다 위에 숲이 있다는 사실이. 또 고마웠습니다. 자연의 모습 그대로를 간직한 눈부신 낙원이 그곳에 있다는 것이 말입니다. 바다에서 시작된 태국 여행은 이제 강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흐르는 강물을 따라 태국이란 이름의 내 두 번째 시가 시작됩니다. 내 고향은 섬진강입니다. 평생 아이들을 가르친 곳도 사는 곳도 여전히 그곳이죠. 그래서 찾아보고 싶었습니다. 태국에 고향을 닮은 강이 있지 않을까? 방콕에서 서쪽으로 백삼십 킬로미터, 칸차나부리에 그 답이 있습니다. 수도 방콕에서 차로 두 시간, 태국 서부 중심지 칸차나부리에 닿습니다. 이곳에서의 첫 여정은 작은 간이역에서 출발합니다. 남통역, 보기엔 아주 평범해 보이지만 이 역에서는 매일 하루 세 번 아주 특별한 기차가 오고 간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한국말 하시네요. <laughs> 선생님께서 이 기차 철도에 대해서 아시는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.
ตรงนี้เริ่มต้นจากสมัยที่ญี่ปุ่นบุกเข้ามานี่ปีพศสองพันสี่ร้อยแปดสิบหก สองพันสี่ร้อยแปดสิบหก มาทำทางรถไฟตั้งแต่บ้านโป่งยันซาบูดายัตเข้าประเทศพม่าระยะทาง สี่ร้อยสิบห้า กิโล ตรงนี้ <coughs> ครึ่งทางของระหว่างสถานีปัจจุบันเมืองกาญกับน้ำตกทุกวันนี้เหลือแค่นี้นะนี่ครึ่งทางแล้วก็ทางรถไฟสายนี้สร้างโดยน้ำมือเชลยศึกด้านหน้าทั้งหมดนั่นเป็นแคมป์ญี่ปุ่นเป็นแอเรียพื้นที่ญี่ปุ่นมาตั้งแคมป์ เนี่ยบริเวณฝั่งตรงข้ามทั้งหมดเนี่ยตรงนี้เป็นแคมป์ญี่ปุ่น แล้วพอสร้างเสร็จสองสี่สร้างหนึ่งปีหนึ่งปีจบ แปดเจ็ด ธรรมดาจะต้องแปดหกแปดแปดแต่จักรพรรดิญี่ปุ่นบอกให้ทำปีเดียวเสร็จทำเป็นทอดๆมาแล้วก็มาชนกัน ก็เสร็จภายในหนึ่งปี แล้วก็สะพานที่มีคนตายมากที่สุดคือสะพานถ้ำกระแส
세계 제이 차 대전 당시 일본은 태국과 미얀마를 연결하는 장거리 수송철도를 건설했는데요. 공사 도중 수많은 전쟁 포로와 노동자들이 희생되었다죠. 그래서 죽음의 철도라고 부른답니다. 당시 건설된 사백십오 킬로미터의 구간 중 지금은 이곳 남통역과 칸차나부리역을 오가는 칠십칠 킬로미터의 구간만이 운행되고 있습니다. 덜커덩 덜커덩 죽음의 열차란 이름이 무색할 만큼 평온하고 느긋하게 달리는 삼 등 완행열차. 죽음의 철도는 미얀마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태국 서부 드넓은 평원지대와 이 지역의 젖줄인 콰이강을 따라 달립니다. 반가운 얼굴이 등장했습니다. 역시 기차 여행에선 군것질하는 재미를 빼놓을 순 없죠. 헌데 살 수 있는 게 음료수뿐입니다.
어, thank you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맥주하고 물밖에 없어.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계란이나 땅콩. <laughs> 이게 기본이었잖아. 계란이나 땅콩, 오징어 있어요. 막 이런 거잖아요. 우리 세대에서 기차 하면 삶은 계란이지. 어? 그때 그 맛있던 삶은 계란이 맛이 있어서 나 요즘도 집에서 이따금 그 그때 생각하면서 이 계란 삶아 먹는다니까. 기가 막혔지.
추억을 싣고 콰이강을 따라 달리던 기차가 서서히 속력을 늦추기 시작합니다.
이게 다리야, 다리.
이야, 이게 절벽, 여기 봐봐요, 절벽 여기. 이 절벽 봐.
금방이라도 부딪힐 것만 같습니다. 험준한 절벽을 스치듯 달리는 아찔한 상황. 발밑은 절벽을 깎아 만든 위험천만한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.
이 세멘트가 아니고 이 다리 교각이 나무요, 나무. 무서우니까 기차 거기는 천천히 왔어. 어, 가망가망 걸어오는 것 같아. <laughs> 기차도 겁나나 봐. <laughs> 어우, 대단한, 대단한 곳이었어. 어, 어우. 오금이 저리는데?
어떻게 이 천길 낭떠러지 위에 다리를 세우고 철도를 놓을 수 있었을까요? 아마도 전쟁이란 미명 아래 누군가가 치른 희생의 대가였을 것입니다. 헬파이어 패스를 찾았습니다. 일명 지옥불 고개라 불리는 이곳은 죽음의 철도 구간 중 가장 난공사 구간이었답니다.
이 지금 이게, 그 이게 기차 침목인데 이 땅이 단단한 걸 보니까 왜냐면 기차가 이렇게 다녔던 그런 길입니다, 여기가.
단단한 절벽과 바위를 깎아 만든 철길.
와, 이거 손으로 했다고 상상, 다이너마이트도 없었을 텐데. 이 뜨거운 이 그, 그 땅에서 이 사람들이 이 벼랑을 깎아가지고 이 기차길을 내는데 자기하고 전혀 이해관계도 없는 그런.